저희는 목표를 하고 퍼즐을 함께 맞추고 있습니다.
A S
바꿔. 이거 왜 자꾸 이렇게 놔두고
아, 근데 거의 다 찾았다.
여기잖아. 그런 식으로 딱 찾는 거야. 오케이?
그림자 때문에 좀 잘 안 보이네요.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.
난 들었다 하면 지금 다 맞추고 있거든?
축하해.
아니, 어제는 진짜 길이 안 보였는데 오늘은 정말 탄탄대로인 걸 보면 참 인생과도 같아.
그치, 분명 똑같은 건데.
응. 어제는 진짜 나는 토할 것 같았거든.
어제와 오늘이 정말.
나마스테. <laughs> 내 인생이 되게 낙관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어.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.
한 3일 전만 해도 되게 <laughs> 빡빡했는데, 그치?
응, 신기해. 참.
인생 같아, 퍼즐은.
응.
응.
진짜야. 되게 긍정적이고.
포기하지 않고 잘만 버티면 돼, 인생.
설마 없어? 피스가 없어, 여보.
어? 진짜?
두 개 없어.
헐. <laughs> 저기요.
인생 나 낙관적이었는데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?
<laughs> 아니, 지금 이거 뭐 탄이에요, 뭐예요, 이거? 여러분, 이거 좀 보세요. 손버릇이 안 좋아요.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지금 저한테 인생 훈육하고 있었어요, 지금. 자, 마지막은 여보.
우리 고생했다.
예. 완성. 그래도 한 피스 안 없어지고 됐네.
완성했어요.
그거 뭐야?
떼떼.
뜯어?
응.
앉아봐. 우와, 예쁜 이 크리스마스 ornament를 만들어주셨네. 그치? 그리고 우와, 이게 뭐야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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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떼, 엄마.
응? 이것도 뜯어줘? 와!
엄마. 양고기는 언제 만들 거야?
네?
양고기는 언제 만들 거예요?
양고기는 맨 마지막에 아빠가 준비할게요. 걱정하지 마.
백, 알겠습니다.
응?
아빠,
어?
라자냐 이거에 하면은 적나? 적어?
It's like the room with the kitchen, no? In the same place.
맞아요?
이거 뽀개봐. 가 이렇게 이렇게 열어. 봐봐. 이렇게 열어봐.
이렇게?
어.
뜯어서?
응, 나 이렇게. In jeder Schneeflocke liegt.
먹어도 되는 거야?
짠! 예쁜 컵에 물을 마실 겁니다.
레몬물을 엄마는 좋아하나 봐. 어, 내 거네.
응? 우짜. 비 진짜 많이 와.
비 와?
응, 비 진짜 많이 와.
어, 그러네. 왜 놀랐어? 엄마한테 사과해주려고 했는데.
뭘 사과해?
어제 내가 있는 걸 까먹었다고 미안하다고 이렇게 말해.
뭘 하는 거 까먹었어?
엄마, 어? 사과할 게 있어, 사과.
뭐?
어제 밤에 그 물 까먹었다고 해서 미안해.
응. 아니, 괜찮아. 물 못 찾았다고?
응.
괜찮아.
엄마.
아, 맞다.
엄마.
응.
도도.
뻥? 뻥?
아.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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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!
오, 좋았어 지금.
그거 넣어줘.
이게 뭐야?
응? 아,
아와, 아와, 아와.
아와, 아와.
음.
뜨겁지 않고 맛있습니다. 엄마가 요리 대왕입니다.
네, 엄마는 진짜 요리 대왕입니다. 상 주세요. 상이 뭐죠?
상?
어? 이건 어떻게들 만드는 거예요?
이거는 튀김이랑 전분가루, 카레가루를 섞어가지고.
아빠는 다 먹었어요. 아빠 지금 손가락을 빨아먹고 있어서 차마 찍을 수가 없어요.
<laughs> 아니, 찍었을
그 정도로 맛있었다.
자, 이렇게 모두가 잘 먹었습니다.
나한테 감자 먹었어요.
아, 아직 다 안 먹은 애 여기 있습니다. 어우, 안녕하세요. 바이바이. 아니, 제가 잡았습니다. 연필부터 제대로 잡아. 제대로 안고. 공부의 처음 뭔지 알아? 자세야.
처음 그거 아니야.
아니야. 아니, 이제 왼쪽부터 써야 돼. 이렇게. 그냥 써.
잘.
그냥 써. 오, 잘 쓰네. 거의 아빠가 쓴 것 같아. 연필 잘 잡았어, 지금. 되게 좋아. 또 자세에서 시작하거든? 지금 준호가 그렇지. 허리 펴고. 그렇지. 바른 자세가 제일 중요해. 봐봐. 바른 자세 하니까 엄청 잘 쓰졌지? 맞아, 아니야? 그리고 봐봐. 봐봐. <laughs> 봐봐. 그냥 찍찍 하면 끝이야.
아빠 집에 공부 안 하고 어떻게 공부?
이게 공부 여기서 나오는 거야.
공부하는 거야.
보여줘봐.
여기서 공부하는 거야, 아빠.
응.
응.
소리는 안 나와?
응.
엄마 오늘 산책 갔다가
응?
물놀이 해도 돼, 아빠랑?
응.
아빠, 오늘 우리 물놀이 할까?
응.
아빠랑 같이?
그래.
어?
공부 끝.
끝.
벌써? 벌써 일어났다고?
잘 잤어요?
<laughs>
<laughs> 아, <laughs> 잘 자. 깊은 잠 잤다.
다음 스케줄 이동할게요. 오, 잘 타는데.
아빠, 그런데 저쪽으로
어, 어.
어디? 저쪽으로 우리 아까 이렇게 걸어갔던 데.
엄마!
응?
아빠, 예뻐.
힘들어?
어.
좀 쉬다 갈 거야?
음.
그러면 안아줄까 아빠가?
응.
좀 있으면 괜찮아질 것 같아?
응.
아니야?
응.
엄마랑 오빠 있는데 저기 가자. 가자. 가자, 가보자. 힘내보자. 힘내보자. 조금만 더 가면은 엄마랑 오빠.
아빠, 아빠, 어.
어. 아빠 앉아? 우리 저까지 가야 되는데?
왜, 맞아.
아빠 안아줄까?
응.
이제 근데 트램이 올 때가 되긴 했어. 야. 아빠 안아줄게.
응.
응? 우산 들어줄까 아빠가?
어.
줘, 아빠 우산 들어줄게. 가자.
아빠, 아빠, 네.
어, 손, 손. 왜? 우산?
어.
힘들다면서.
아빠.
어, 오빠 온다. <laughs> 다시 쉬어? 엄마한테 가자, 엄마한테. 엄마한테 가서 쉬어. 엄마한테 가서 쉬어. 엄마한테 가서 쉬자.
여기 앉아, 여기.
도착.
어딨지? 아야? 어딨어? 아야? 어딨어? 야? 어딨어?
까꿍 해봐. 아,
이거 뭐야? <laughs> 저기요. 저기요. 소리 좀 내봐.
3분 가. 짜짜.
응.
새해 복 많이 받아. 사랑해.
아이, 좋아. <laughs> 오빠 품이 좋아요? <laughs>
왜?
어, 거기 너무 가생이야. 여기 안으로 와야지.
어제 퍼즐 하자고 했는데 못했어.
앉아봐, 저기 뒤에.
우와 집에 접어제레스.
카메라 테스트 할게요. <laughs> 귀여워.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는 어떨 것 같아요?
네? 좋을 것 같은데 내일 안 좋을 것 같아요.
왜 내일 안 좋을 것 같아요?
한국 학교 가니까요.
왜 그게 왜 싫어요?
저는 내일 수살머니 아버지 생일 가고 싶어가지고요.
아, 생일 파티 하고 싶어요?
저의 생일 파티 빨리 오늘이었으면 좋겠다.
아, 그래?
그러면 경찰차랑 소방차랑 앰뷸런스를 살 수 있잖아.
그래? 무슨 생각하고 있어?
제가
응.
빨리 생일이었으면 좋겠다.
나중에 결혼할 거야?
결혼 안 할 거야.
왜?
왜냐면 나는 결혼 안 하고 싶어.
왜 안 하고 싶어?
나는 아빠를 빼기 싫어서.
아, 아빠를 빼기 싫어. 그러면 엄마 아빠랑 계속 계속 평생 같이 살 거야?
뭐, 그러니까 결혼 안 할 거야.
알았어. <laughs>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
아니, 아니.
어, 그게 뭐예요? 아, 거기 앉고 싶어요? 거기 앉으세요, 그러면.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
어.
아이, 괜찮아요. <laughs> 저기요, 아줌마. 오빠 뽀뽀. 입에 다 들어, 입에 다 들어. 볼에다 해, 볼에다. 오빠 안아주세요. 음. 안녕히 가세요. 쭈스.